빵의 엄마예요.
엄마, 우리가 오늘은 어딜 갔다 왔지?
수제비하고 칼국수 먹으러 갔다 왔지.
맞아, 맞아, 맞아.
그런데 이 집은 겉절이가 대박이야.
응. 어. 대박이야?
응, 맛있어.
<laughs> 칼국수보다 더 맛있었어? <laughs> 맞아. 저희가 오늘 다녀온 곳은요, 경기도 양주시 삼숭동. 요즘은 더운 여름이 가고요, 산들산들 가을바람이 부는 많은 곳에서 꽃축제를 많이 여는데, 양주에서도 나리공원 안에서 큰 꽃축제를 행사를 하고 있어요. 나리공원 부근에 있는 많은 맛집들을 검색을 하다 보시면 새로 오픈한 집을 보시게 되는데, 여기가 팔당원조칼제비 양주점이에요. 원래 하남에 본점이 있는데 워낙 하남에서 굉장히 유명세를 타가지고 많은 분들이 하남까지 가셔가지고 드시고 오신 그런 집이기도 해요. 엄마, 이곳의 국물 육수의 특징이 뭐야?
응, 해물 육수인데 유부도 들었더라.
맞아. 해물 육수야. 맞아. 유부가 많이 들었지?
응, 많이 들었어.
해물의 깊은 맛과 시원한 맛에 이 유부의 고소한 맛까지 더해져가지고 아무 때나 가셔도 아침에 손수 그날 쓰실 양만큼만 버무려가지고 겉절이를 내주신다고 하시니까요. 아마 저희가 먹고 온 그 똑같은 맛에 겉절이를 드시고 오실 수 있을 거예요. 여기 꼭 한번.
여기 오셔서 겉절이를 잡숴보세요.
<laughs> 겉절이.
아주 겉절이가 왔다야, 왔다.
엄마는 <laughs> 처음부터 끝까지 겉절이 자랑만 하시네요. 참 겉절이를 맛있게 하는 집인 건 맞는 것 같아요. 꼭 한번 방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